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왔다 왔다 또 달수도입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지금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어요. 달수님 너무 멋있어요. 아이고 감사합니다. 달수님 이사하셨어요? 아니요, 여기는 각종 장비와 콘텐츠 제작 공간을 다 빌려주는 곳이에요. 먼저 오늘의 신상을 보여드릴게요. 저희 옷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여기 최첨단 화상 상담 공간을 통해 상담도 가능합니다. 제가 있는 여기가 도대체 어디냐고요? 여기는 바로 바로
한국패션산업연구원 얼라이브 스튜디오 D!
온라인 비즈니스, 마케팅 및 콘텐츠 제작을 위한 공간이 필요한 기업, 개인 누구나 홈페이지 예약을 통해 간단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.